이게 뭐냐?
어떡해, 너무 붙어.
너는 안 되겠다. 도저히 그냥 무단 주세요, 무단.
동준이 밖에서 자요.
안 돼! 인서 사고 쳤다.
근데 이건 주체가 안 돼. 이거 내 의지와 관계없이 막.
아, 나 안 붙어. 선생님, 이거 짱 예뻐요.
그치?
어,
그리고 엄청 손 지압되는 느낌이야.
어, 그러게.
근데 진짜 예쁘다.
어, 어, 어. 인서 이거 막 붙는 거 아니야? 비즈만? 손에.
그만할래? <laughs> 이미 많이 슬프거든.
와, 느낌 좋다. 나 하트 만들었어.
우와, 우와. 누굴 위한 하트야?
어?
말 잘해.
인서, 인서. <laughs>
아, 쌤이라
어, 나는?
아싸!
해야지. 센스가 부족해.
아니, 미안.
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?
응.
이거 있어. 빼면 안 되겠지? <laughs>
그거를 같이 만지는 게 포인트야.
아, 그래.
응.
바나나 냄새가 나는데 여기 진짜 바나나 그려져 있다.
아, 이거 좋아.
저 진짜 계란 노른자 같아.
오. 그치?
네.
아, 그 약간 일식집 가면 있는 계란 푸딩.
맞아.
아, 저 옛날에 브이로그 본 적 있는데 막 이렇게 구멍 뚫던데.
응,
<laughs>
그거 막 푸슉푸슉 소리 나는 거 있잖아.
어, 맞아.
<laughs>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.
그치?
진짜 이거 막 이렇게 펼치던데.
응. 쭉 늘렸다가. 오, 오, 약간 보고 배운 거 있어.
<laughs> 맞아. 본 적은 많아요.
오,
<laughs> 예쁘다.
어, 다 뗐다.
슬라임에 빠진 사람들의 심리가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. 다르게 만드는 거예요?
재료가 좀 다르지 않을까?
응. 다, 풀도 다른 거 쓰고.
풀?
오, 와, 진짜 전문적이구나.
야, 이거 짱 좋아.
근데 이거 너무,
너 그 이모티콘 중에 핑크색 막 그 쫙 늘어나는 뭐지? 아닌가? 손이 크니까 좋네.
그래. 부러워하지. 아, 이 냄새에 묻혔어.
손에 딱 들어.
고구마 냄새 짱 좋은데.
응.
나?
어, 좀 난다. 나 코 진짜 막혔는데.
조금 나? 그러니까.
잘한다.
느낌이 너무너무 좋아.
완전 좋아.
보세요.
쫙 늘려서. 안 돼, 안 돼. 다시, 다시. NG, NG.
다시, 다시.
아, 이거 빵 같아.
이렇게 해서 돌려.
어.
<laughs> 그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싫을 것 같아.
나 있어.
아, 그래?
내가 대신 좋다고
응.
많은 거 아니야?
근데 긍심 인원 많은 거 약간 상상이 안 된다?
맞아, 별로다.
내가 인원이.
소소해야
우리 9명 들었는데.
9명 딱 진짜 좋았어. 여기서 못 하는데 있어.
너무 좋은데? 나 이러다가 내가 이거 살 수도 있어.
쌤한테?
아니? 아니 이거 슬라임.
질문할래?
<laughs>
여러분 소감을 말해주세요.
즐거워요. 이러다 슬라임에 빠질 수도 있어요.
근데 목소리가 안 즐거워요.
아, 진짜요?
힐링돼요.
약간 안정됐어.
뭐가 제일 좋아?
방귀 방귀. 나는 이게 제일 좋아요.
예쁜 거?
느낌이 좋아요.
응, 야, 숨어 있어.
뿌붕 뿡. 왜 소리 안 나지?
책상 부서지겠어요.
<laughs> 아, 잘 놀다 오라고 했는데. 아니 그럼 못 만난다고 하든가. 11시에 온다 그래놓고 11시 40분에 왔어요. 40분에.
어, 환공포증 생길 것 같아. 아우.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내 이 소중한 얘한테 이럴 순 없어.
그래, 죄 없는, 어?
맞아, 화풀이하면 안 되지.
같아. 어머, 어머.
어머 어머.
무슨 냄새가 난다고요?
<laughs> 고구마 냄새가 나요.
<laughs> 목소리 이렇게 나긋나긋.
이거 브이로그에 들어가는 거잖아.
갑자기 너무 너무 목소리 관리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.
이거 브이로그에 들어가는 거잖아.
그런다고 목소리가. 짠. 선생님, 아, 반대로
이거 진짜
아니 왜
만들었어.
비요트 냄새.
이렇게 치대세요?
야, 비요트 냄새 나지 않아?
어?
비요트 냄새 나지 않아?
이거 뭔 맛인데 이거?
냄새 맡아봐.
어? 야 뭐야? 어? 야 몰린 거야?
뭔 맛? 이거 먹는 거야. 아, 비요트 냄새 나지 않아?
어, 야 괜찮다.
아니야.
어, 먹고 싶다.
그치? 먹어. 아,
먹어.
아니.
하나 떼줄까?
야 근데 어디선가 망고 냄새인가 파인애플 냄새 나는 게 있는데.
네, 이거 빨리. 이거 썸네일 각.
어.
야, 썸네일이라는 게 뭔지 야!
야!
한 번에 뿌려도 되고.
살살 뿌려봐. 나 좀 과격한데.
근데 나 초코볼을 넣고 싶어. 어떻게 생각해?
너무 천천.
다 부어요, 그냥?
<laughs> 어. 원래 다
어, 됐다. 안에 파묻혔어. 그 초코볼 더 넣어보자.
귀여워.
큰 거 말고. 구멍을 만들었어.
이거 어려워, 생각보다. 저것만 넣기가 어려워. 아니, 안 돼, 안 돼. 최선이야.
오, 깔끔 윤서.
그냥 너무 많아서.
와, 이게 냄새가 진짜 좋다.
이걸 너가 이렇게 한 거야.
아, 이거는 색깔 근데 예쁜데?
손에 안 묻는다.
약간 딸기 우유 색깔 같은데?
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다.
알았어, 알았어.
많이 넣었다고 생각했는데.
더 넣을까?
더 넣을까요 말까요, 쌤?
너 맘대로 해.
너 만져볼래?
모르는 거야, 근데?
더 넣어볼래?
위에? 레고 블럭이야. 내가 펴놓을게. 펼쳐놓을 테니까.
여기 펼쳤지? 아,
이건 얼마만큼 해야 돼요?
기다려. 다 넣어 그냥.
짱 많아.
조금 조금.
투머치하게 가보자고.
야, 진짜 완전 좋아. 이거 근데 생겨서.
좋아?
네.
뭐 한 거야, 근데?
오,
좋아요.
섞은 거야.
저 비요뜨야?
얘 근데 진짜 비요뜨 됐어.
고급 기술이라고 해주자.
저 청록색은 뭐예요?
청록색?
너 만지면 안 될 것 같은 거.
나 저거 너무 소중해서 너 안 만졌으면 좋겠어.
<laughs> 너 안 만지면 좋.
아, 왜?
안 된대, 연준아.
저 볼래.
연준이 그 자격증 따고 와.
느낌 이상해.
이게 뭐예요, 근데?
아, 너도 안에서 만져. 아, 야, 너 손 이거 여기 있는 거 닦아야 돼.
딱,
손 안 닦았네, 쟤 제대로. 아, 진짜.
아니야. 하지마. 무서워.
근데 이거.
죽은 슬라임 잘 애도해줘.
대박이야.
빼볼까?
약간 초코 크런치 같아.
나도 그래서 좋아. 하나가 없나?
이게 뭐예요?
이건 있는데.
모자 씌워줄까?
얘 이름이 뭐예요?
뱀뱀.
뱀.
뱀뱀? 즉석에서 이름을 막.